와, 봄, 봄비 치고는 비하고 눈이 같이 옵니다. 음,
아이폰 있어야 돼요.
네. 지금 밖에는 비하고 눈이 같이 와요. 이렇게 오늘 집회에 오실 분들은 단단히 준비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은행나무에 지금 이제 오, 새순이 올라오려고 지금 이렇게 몽글몽글 올라와 있고, 저기 목련도 이렇게 꽃이 피려고 지금 몽, 이렇게 몽글몽글 올라와 있어요. 지금 하늘에는 비와 눈이 같이 되게 묵직한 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비하고 눈이 합쳐져서. 음, 보이나요? 비와 눈. 저도 이제 집회 가려고 준비하는 중입니다. 봄비, 봄비인가요? 와, 겨울이 네, 아쉬워서 그런지 눈을 한번, 눈과 비가 같이 오네요. <laughs> 겨울을 지나려니 아쉬웠나. 이렇게 은행나무도 보시고, 이제 며칠 있으면 지금 목련이 활짝 필 겁니다. 네.